형! 잔반 처리는 내가 다 해줄 수 있는데 이걸 좀 불러줘.
아니, 노부부가 사는 건 맞는데 손, 손자 손녀들을 그렇게 도맡아서 키울 줄 몰랐지.
어, 가서 먹어 빨리. 빨리 처먹어 이거 임마. 뭐해 임마, 이거 안 처먹고 임마.
먹으면 먹으면. 아이, 우왕맨 우왕맨이야 그냥.
오우.
뭐해?
케인님 사실 쿵쿵 소리 제가 낸 소리예요. 한 번만 봐주세요.
음, 싫어.
진우가 내를 죽일 기다.
뭐야, 드라마야 영화야? 드라마인 것 같은데? 음. 자, 다시 볼게. 드라마?
진우가
지우기 안 지우기 아니야?
내를 죽일 기다.
엑스재팬은 사는 게 즐거울까? 일본의 김범수, 어? 응. 일본의 김범수님. 음. 밥을 왜 지금 드시냐고? 배고프니까. 지금 일어났으니까. 응? 음.
타지리.
왜 그렇게 살아? 자, 광고병이야, 광고병. 자, 광고병. 음. 너 인생을 왜 그따위로 사니?
년 같은 소리하고 자빠지고 있네 그냥. 어? 누군지 까발려 봐! 에!
형님 까시는 건지 칭찬하는 건지 명확하게 해주십시오. 애매해서 고소를 못하겠습니다.
뭐 말 그렇게 뭘 명확하게 애매해서 고소를 못해. 아이! 에이! 음.
Welcome to the 뭉탱이 world.
아, 노래방에 저런 노래가 왜 있는 거야 도대체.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응?
뭉탱이 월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뭉탱이 월드에 오신 걸
잠깐만, 이거 한 명이 아니고 두 명 있는 거 같지 않아? 어? 뭐 하고 있어 지금? 어?
뭉탱이 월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지금 둘이 부르는 거 맞지?
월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하나의 김성근 하나 나는 나는 춤을 뭉탱이 우리 모두 함께
자, 그 친구랑 코인 노래방 가서 이런 짓 하지 마요. 어? 이거 세상에 민폐될 수 있어 이거. 어?
함께 춤을 춰요.
옆방에서 들리잖아! 어?
뭉탱이
스킵인 거 모르니?
넌 얼마나 힘이 들었니?
더블 랩 줄 테니만. 어? 야! 돈의 영상 복원은 뭐야? 뭐가 돈의 영상 복원이야? 아니 이거를 지금 어? 내가 받아줘야 되는 줄 아나 봐.
어느새 채널을 구겨.
여기는 여기 말고 이게 아, 먹어 한다고 먹어.
심호흡하고요. 그 다음에
그냥 제대로 뭐 들리지 않아.
또 밤에 체력이 되면 또 조용히 철권 연습을 좀 하겠죠.
응? 아, 자, 하나, 둘, 셋, 광, skip, skip해, 빨리.
Chances are one of the first chords you ever learned on your ukulele was C.
어, 빨리 운동. 응.
C is a pretty easy chord, <laughs> there's no question, but it's not as easy as C six. That's the jazzier cousin of C. And it's just all the open strings. I mean, what could be easier, right?
뭐해, 임마! 응. 응? 응, 죽돌이네. 자, 스킵해. 하지 마세요. 응.
한자 이야기, 낱말 이야기 팔백이십사 번째 시간입니다.
너 경고야, 경고. 어? 이씨, 경고 아니고 너 후원 정지야.
이번 시간은 자숙이라는 말을 우리가 자숙문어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아, 이거 생각할수록 괘씸하네, 그냥. 어.
우리가 또 마트라든지 이런 데 가면 자숙된 거 많습니다.
하면 안 돼요. 어? 어.
자숙문어, 자숙새우, 자숙대게, 자숙홍게, 자숙 랍스타, 어, 자숙소라 뭐 많이 있습니다. 이 자숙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 어, 글자를 어, 좀 어렵습니다만 어, 글자를 몰라도 뜻은 대략 알죠. 그렇지만 어, 글자를 한번 살펴.
어디까지 봐야 된다고? 어디까지 봐야 될지 알, 알겠어요? 이게 보이는 만큼 봐야 된다.
얘야, 짐을 싸.
이건 보여요?
집에 가.
나 이거 안 보인다. 이쌍.
선생님,
그게 그게 왜요? 그, 그, 나 안 보여.
얘야, 얘야, 짐을 싸. 그리고 집에 가.
이건 보여요? 아, 봤지? 봤어요? 아, 사실 안 보여요? 좋아요. 웃지 말아요. 저런 게 중요해요.
얘야.
고등학교 삼 학년이 되잖아요. 어떤 친구가 질문을 해요. 그럼 뚫게 맞아요. 지금처럼 하면 여러분들 다 얘야 졸면 안 돼. 얘야 일어나봐. 응, 응, 얘야 얘야 일어나. 일어나. 괜찮아. 일어나. 일어나봐. 어, 짐을 싸. 짐을 싸. 짐을 싸라. 집에 가. 안 보인대요. 사열 이래요. 잘 봐야 돼.
음, 선생님 안 봐줘. 이러면.
응? 응. 어디엔가 말이지. A, B라는 점이 있어. 이렇게 됐지? 직선이 있어요. 이러면
<laughs> 야, 장, 머리 길렀네. 어. 아이, 저 때문에 쳤잖아.
궁성 또는 더.
지금부터는 못 봐 임마. 난 이 이후에 본 적이 없지 나는. 어? 남자를 쓰면 자, 하나 둘 셋.
서기 이천 년이 되면은 컴퓨터가 연도를 인식하지 못해서 엉뚱하게 작동하는 문제, 이것을 밀레니엄 버그 혹은 와이투케이라고 하죠.
이때 무서웠어. 얼마나 이때 무서웠는데 네가
핵폭탄, 핵폭탄,
핵폭탄이 발사되는 상황이 초래될 수 있다고.
약간의 생필품을 사둘 필요가 있을까요?
네. 혹시 만에 하나 모르는 상황이니까.
밀레니엄 버그 또는 와이투케이란 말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지요?
이때는 무서웠다고 임마.
햄버거 이름 아닙니까?
잘 모르겠는데요. 저 옷가게 아니에요.
뭐 전산 원조로 이천 년대 뭐 바뀌는.
장희수 살았구나. 죽은 줄 알았는데.
나에겐 소중한 것이 있다. 자신감이 있고 포기하지 않는 사람에게 기적이 온다는 믿음. 오늘도 내 자신을 불태운다. 나는 불꽃이다.
자, 이거 보고 잠시 커피 한, 치우고 커피 한 잔. 아이 뭐야? 아, 이게 뭐야 이게? 어? 원래 캐릭터 못 이겨 와 이거. 어? <laughs> 어? 이거 어떻게 만들었어 임마? 어? 어? <laughs> 얘는 그냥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야 이렇게? 어.
안 죄송해.
<laughs> 이렇게 비슷하게 만들어. 모델링을 어떻게 하길래 이렇게 만들어? 어. 원래 이제 디엠씨에이 때문에 영도가 안 됐었는데 이제는 괜찮아졌어요. <laughs> 아니 모델링을 어떻게 이렇게 잘 뽑아 근데? <laughs> 얘는 사람 얼굴을, 응? 더블유더블유이 몇이야? 아니 모델링 어떻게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아, 어? 아,
Nobody controls the pace of a match quite like this guy.
죽여버린대. 어? 아니 모델링 그런 말이 있어. 내 시청자가 시청한 다른 동영상 사복 입고 등교했을 때 어, 이제 침착맨님 워낙 이제 저기 워낙 이제 대중적이라 어, 이거는 어, 이제 거의 뭐 대부분 많이 보죠. 침착맨 영상이 다들 봐. 나도 보는데 뭐. 어, 그냥 이거는 어, 그래서 그런 거고. 어, 뭐를 또 많이 볼까? 백지수표, 롤방, 만화별 여자를 구하는 방법, 음, 매운 떡볶, 음, 침착맨 방송 많이, 음, 승우아빠님도 많이 보고, 짬타, 짬타 수아님이 아니고 뭐야, 계속 만져주세요? 이게 뭐지? 자, 계속 만져주세요? 이거 뭐야 이거? 나만 볼게. 이런 걸 봤어? 시청자들이? 뭔데 이거 계속 봤어?
아, 아 짜증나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왜 따라와가지고 그래?
아, 강아지?
아, 이렇게 힘들 줄 몰랐지.
만복아 고생했죠?
강아지구나.
이름이 만복이가 뭐냐, 만복이가.
야, 만복이 잠깐 데리고 있어봐. 회사에서 연락 왔어.
아, 싫어, 털 날린다고.
와, 너무 귀엽다.
안녕하세요, 누나. 반가워요.
이름이 뭐예요?
엘리요.
아, 이름 특이하다.
그리스어에서 유래한 이름으로 가장 빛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만복이가 언제부터 엘리가 된 거야?
닥쳐 병신아.
와, 진짜 잘 지었다.
칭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해야지.
만져봐도 돼요?
아유, 그럼요.
엘리야, 반가워.
엘리야, 너 그럼 누나 남자친구가 질투한다.
아니에요. 저 남자친구 없어요.
어, 다행이다, 엘리야.
저도 강아지 키우거든요. 이빨은 어떻게 관리하세요?
어, 하루에 세 번 이 잘 닦고.
관리 열심히 하시는구나. 엘리 개인기 있어요?
저희 강아지는 개인기 그런 거 안 시키고 있어요. 너무 스트레스 받아 해가지고.
오른손 빵! 개인기 잘하는데요?
저희 엘리는 천재인가 봐요.
엘리야, 누나 가볼게. 응, 안녕.
만복아 잘했어.
너 뭐하냐?
니네 강아지 예쁘다고 한 사람들한테 잘해줘야지. 안 그러냐?
와, 귀엽다. 만져봐도 돼요?
물어요.
물려도 안 아플 것 같은데.
맹견이라서요. 저번에 저에게 물렸다가 고생 많이 했거든요.
혹시 개인기 같은 것도 있어요?
보여드릴까요?
예.
만복아 짖어. 짖어. 만복아 짖어. 짖어. 만복아 짖어. 만복이가 오늘 컨디션이 안 좋은가 봐요.
아, 알겠습니다.
야, 이제 만복이 데려가.
아, 잠깐만 기다려봐. 거의 다 끝났어.
아니, 무겁다고.
우리 우유랑 너무 닮았다.
안녕하세요. 전 엘리예요.
고향에 있는 우리 우유랑 너무 닮았어요. 요즘 바빠서 명절에 겨우 한 번 보거든요.
안아보실래요?
우와, 너무 귀엽다.
사진 같이 찍어드릴까요?
정말요? 아, 좋아요.
와, 잘 나왔다. 번호 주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누나.
와, 이제 다 끝났다.
야, 내일도 만복이 산책시키냐?
어, 가야지. 왜?
내일은 강남으로 갈까?
<laughs> 이거였구나. 예. 그래요. 이게 좋은 거지 뭐. 자,
That made the greatest impact this year.
작품상.
And the Oscar goes to
뭐가 멍청이. 뭔가 지금 자꾸 그냥 기생충 이, 응? 이 엄청난 작품을, 어?
그냥 뭉탱이 있다 그냥 뭉탱이 있다 그냥 뭉탱이 있다.
응? 훼손을 시키면 안 돼요. 어?
Parasite has six Academy Award nominations and is the first film not in the English language to win Best Picture, winning four Oscars tonight.
볼게요. 앞머리가 없어졌어? 그러면 앞머리가 이만큼이 없어진 거야? 스트레스로 인해서 앞머리가, 아, 아이고 아이고. 음. 자, 스트레스로 인해서 앞머리가, 앞머리가 이만큼 벗겨졌어? 앞머리가 <laughs> 예, 이렇게 없었어요? 음, 스트레스로 인해서 음, 불쌍한 사람 됐네. 어, 어, 불쌍한 사람 됐네. 자, 그러면은 살색, 살색 이렇게 돼버렸어요. <laughs> 앞머리가 괜찮아. 스트레스니까는, 어, 관리할 수 있어. 어? 어.